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오이팔 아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stone chip crack 전혀 없는 거 확인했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보시면 네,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다음으로 휠 상태 보시면 림 끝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육 점 오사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실게요. 네, 도어 쪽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 없습니다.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뒤쪽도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오 점 팔팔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네, 이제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붓터치 살짝씩 있는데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실내 공간 역시나 넓고요. 깨끗하게 유지 잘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 보실게요. 네, 도어 쪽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역시도 컨디션 매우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십일만 삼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뒤쪽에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네, 매우 잘 되고요. 다음으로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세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앞쪽 보시면 이 차량 에이치유디 탑재로 운전석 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고요. 뒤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더 위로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되어 있고요.
네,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다음으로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나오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어 옆으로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역시나 매우 넓고요. 앞쪽에는 에어컨 송풍구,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이용 가능하세요. 네, 시트 상태도 보시면 컨디션 네, 매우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도 보실게요. 네, 엔진 쪽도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네, 다음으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저희가 위쪽에서 살짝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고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네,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오이팔 아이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